빰 빠밤 빠밤 빠바바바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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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 빠밤 빠밤 빠바바바 빠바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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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알고 있지. 그 그 이상한 거 집에 안 가도 가만히 있어. 오늘 같은 밤이라 기다렸어.
셀카모드로 하고 하면은
소박한 일기 속에 온몸을 맡겨줘요. 할 게 있어요. 에이!
쌈
해볼까요?
해주세요.
딱딱딱딱 따닥 기다리기도 해드릴까요?
해주세요.
절대 없던 나의 손이 이런 정도일 줄이야. 외로워 미칠 때마다 불러줘요. 헤이! 빰 빠밤 빠밤 빠바바바 빠바밤 빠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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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밤 빠밤 빠밤 빠바바바 빠바밤 빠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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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맙소사 그대
그대
나의 귓가에 들리는 목소리 난 다 알았어요.
귓가에
티비를 보든 식사 중이든 운전 중이든 언제라도
뭘 보든 뭘 먹든 쌈 쌈 쌈 쌈 쌈 쌈 쌈
따다 해볼까요?
해주세요.
딱딱딱딱 따닥 기다리기도 해드릴까요?
해주세요.
절대 없던 나의 손이 이런 정도일 줄이야. 외로워 미칠 때마다 불러줘요.
볼까요? 해주세요. 딱딱딱딱 기다리게 해드릴까요? 해주세요. 할게 없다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올 줄이야. 외로워 미칠 때마다 밤에 외로워 미칠 때마다 그대 두 볼이 빨개질 때마다 불러줘요. Yeah.
네, 감사합니다. 네. 나 오른쪽 귀가 안 들려. 자, 그 앵콜 감사합니다. 앵콜 감사드리고요. 그 <clears throat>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까 그 소문도 사실은 맞고 그 네, 십센치는 앵콜을 길게 하지 못하면 잠을 못 자는 병에 걸려서 네. 그래서 항상 생각했어요. 아, 앵콜을 도대체 어떻게 하면 더 길게 할 수 있나. 네, 왜냐면은 이, 이 이제 주최 측의 사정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항상 네, 그래서 제가 고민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방법을 발명해냈습니다. 왜냐면 어, 노래를 한 곡 다 하지 않고 일 절까지만 딱 하면 그 노래 한 곡 한 게 아니어서 안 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여러분이 좋아할 것 같은 건 다, 다 갖고 왔다고. 네, 이 노래도 좋아할 것 같아서 우선 네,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.
멋대로 나 찾아와 내 감정 다 적시고 내 마음도 짙어져 널 원할 때쯤에 yeah. 이내 떠나가 버렸어. 네가 아직 그리워. 그때 조금 더 적게 내버려 둘걸. 널 그리워하는 만큼 쉽게 다치지 않는 보랏빛 새벽 고요에서 더 크게 들리는 마음속 말들 보고 싶다.
이렇게 짧게 하나 했습니다. 어, <laughs> 소나기라는 노래였습니다. 용준형 군의 노래였고 제가 피처링을 했던, 네. 그리고 지금 하이라이트가 또 앨범을 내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 뭐 할까요 또? 네. 네네네. 어, 잠깐만요. 네. 어? 안아줘 아까 했잖아요. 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예. 그, 어? 제 귀에 그 축제에서 많이 들리지 않는 곡이 자꾸 말씀을 해, 하셔갖고 이거, 이거를 좋아한다고? 어, 시, 시 한번 쳐주시면.
하루 종일 했던 거지 같은 말과 죽을 만큼 바보 같은 짓들에 갇혀있는 나를 누가 대신 꺼낼 순 없을까. 오늘 밤이 가기 전에 Help, somebody help, somebody help, somebody help me please tonight. Somebody help, somebody help, somebody help me please tonight.
네.